봄꽃이 흐드러지게 피던 지난 삼월, 그 속에서 생강나무꽃도 보셨을까요? 이름도 조금 낯선 생강나무꽃은 노란 것이 산수유꽃과 너무나 똑같아서 저 같은 문외한은 도무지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생강나무를 산수유로 착각하지 않았을까요? 흔히 산수유꽃으로 오해받는 생강나무꽃은 봄의 전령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강나무꽃은 삼월 초부터 꽃이 잎보다 먼저 피기 시작하는데 산야를 온통 노랗게 물들이면 그때 완연한 봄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김유정의 단편 동백꽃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생강나무꽃 이야기가 장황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소설 속 배경인 강원도에선 생강나무를 동백꽃, 동박이라고 불렀기 때문인데요. 알싸한 냄새라는 표현만 봐도 생강나무임을 짐작할 수 있죠. 생강나무의 잎이나 줄기를 잘라 비비면 진한 향이 풍기는데 그 향이 마치 생강 냄새와 비슷해서 생강나무라는 이름이 붙여졌으니까요. 봄이 무르익어 여름을 향해 가는 오월. 누구나 한 번쯤 가져보았을 누군가를 풋풋하게 좋아했던 어린 시절 그 이야기. 김유정의 동백꽃 지금 시작합니다.
옳다, 알았다. 고추장만 먹이면 되는구나 하고 나는 속으로 아주 쟁그러워 죽겠다. 그때에는 뜻밖의 내가 닭쌈을 붙여놓는데 놀라서 울 밖으로 내다보고 섰던 점순이도 입맛이 쓴지 눈살을 찌푸렸다. 나는 두 손으로 볼기짝을 두드리며 연방
잘한다, 잘한다.
하고 신이 머리끝까지 뻗치었다. 그러나 얼마 되지 않아서 넋이 풀리어 기둥같이 묵묵히 서 있게 되었다. 왜냐하면 큰 닭이 한번 쪼이면 앙가품으로 호들갑스레 연거푸 쪼는 서슬에 우리 수탉은 찔끔 못하고 막 골른다. 이걸 보고서 이번에는 점순이가 깔깔거리고 되도록 이쪽에서 많이 들으라고 웃는 것이다. 나는 보다 못하여 덤벼들어서 우리 수탉을 붙들어 가지고 도로 집으로 들어왔다. 고추장을 좀 더 먹였더라면 좋았을걸. 너무 급하게 쌈을 붙인 것이 벅 후회가 난다. 장독대로 돌아와서 다시 턱 밑에 고추장을 들이댔다. 흥분으로 말미암아 그런지 당초에 먹질 않는다. 나는 할 일 없이 닭을 반드시 뉘고 그 입에다 곤련 물부리를 물리었다.
그리고 고추장물을 타서 그 구멍으로 조금씩 들이부었다. 닭은 좀 괴로운지 킥킥하고 재채기를 하는 모양이나 그러나 당장의 괴로움은 매일같이 피를 흘리는 데 될 게 아니라 생각하였다. 그러나 한두어 종지가량 고추장물을 먹이고 나서는 나는 고만 풀이 죽었다. 싱싱하던 닭이 왜 그런지 고개를 살며시 뒤틀고는 소나기에서 뻐드러지는 것이 아닌가. 아버지가 볼까 봐서 얼른 회에다 감추어 두었더니 오늘 아침에야 겨우 정신이 든 모양 같다. 소나무 삭정이를 따며 가만히 생각해보니 암만 해도 고년의 목쟁이를 돌려놓고 싶다. 이번에 내려가면 망할 년 등주기를 한번 되게 후려치겠다 하고 싱둥공둥 나무를 지고는 불이 나게 내려왔다. 거집안 집에 다 내려와서 나는 호두기 소리를 듣고 발이 딱 멈추었다. 산 기슭에 널려있는 굵은 바위돌 틈에 노란 동백꽃이 소보록하니 깔리었다. 그 틈에 끼어 앉아서 점순이가 청승맞게스리 호두기를 불고 있는 것이다. 그보다 더 놀란 것은 그 앞에서 또 푸드덕 푸드덕 하고 들리는 닭의 횟소리다. 필연코 요년이 나의 약을 올리느라고 닭을 집어내다가 내가 내려올 길목에다 싸움을 시켜놓고 저는 그 앞에 앉아서 천연스레 호두기를 불고 있음에 틀림없으리라. 나는 약이 오를 대로 다 올라서 두 눈에서 불과 함께 눈물이 푹 쏟아졌다. 나무 지게도 벗어날 수 없이 그대로 내동댕이 치고는 지게 막대기를 뻗치고 허둥허둥 달려들었다. 가까이 와보니 과연 나의 짐작대로 우리 수탉이 피를 흘리고 거의 빈사지경에 이르렀다. 닭도 닭이려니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눈 하나 깜짝없이 그대로 앉아서 호두기만 부는 그 꼴에 더욱 치가 떨린다. 나는 대뜸 달려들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큰 수탉을 담매로 때려 엎었다. 닭은 푹 엎어진 채 다리 하나 꼼짝 못하고 그대로 죽어버렸다. 그리고 나는 멍하니 섰다가 점순이가 무섭게 눈을 흡뜨고 닥치는 바람에 뒤로 벌렁 나자빠졌다.
이놈아, 너 왜 남의 닭을 때려 죽이니?
그럼 어때?
하고 일어나다가
뭐 이 자식아? 네 집 닭인데?
하고 복장을 떠미는 바람에 다시 벌렁 자빠졌다. 그리고 나서 가만히 생각을 하니 분하기도 하고 무안도스럽고 또 한편 일을 저질렀으니 이젠 땅이 떨어지고 집도 내쫓기고 해야 될는지도 모른다.
나는 비슬비슬 일어나며 소매자락으로 눈을 가리고는 얼김에 엉 하고 울음을 놓았다. 그러나 점순이가 앞으로 다가와서
그럼 너 이단부터 안 그럴 터냐?
하고 물을 때야 비로소 살 길을 찾은 듯 싶었다. 나는 눈물을 우선 씻고 뭘 안 그러는지 명색도 모르건만 하고 무턱대고 대답하였다.
그래,
요단부터 또 그래봐라. 내 자꾸 못 살게 굴 터니.
그래, 그래. 이젠 안 그럴 테야.
닭 죽은 건 염려 마라. 내 안 잃을 테니.
그리고 멋에 떠다 밀렸는지 나의 어깨를 짚은 채 그대로 벅 쓰러진다. 그 바람에 나의 몸뚱이도 겹쳐서 쓰러지며 한창 피어 퍼드러진 노란 동백꽃 속으로 푹 파묻혀 버렸다. 알싸한 그리고 향긋한 그 냄새에 나는 땅이 꺼지는 듯 온 정신이 고만 아찔하였다.
너 말 마라.
그래.
조금 있더니 요 아래서
점순아! 점순아! 이년이 바느질하다 말고 어디 갔어?
하고 어딜 갔다 온 듯 싶은 그 어머니가 역정이 대단히 났다. 점순이가 겁을 잔뜩 집어먹고 꽃 밑을 살금살금 기어서 산 아래로 내려간 다음 나는 바위를 끼고 엉금엉금 기어서 산 위로 지빼지 않을 수 없었다.
출연 선우, 일자, 소영, 재승.